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어제만 하더라도 마치 금세라도 8만원 전자까지 올라갈 듯이 막 무섭게 올랐잖아요. 그런데 또 네덜란드 가서 대통령이 반도체에 대해서 네덜란드하고 얘기를 하면서 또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나오면서 반도체 관련주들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딱 하루였어요. 특히 삼성전자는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 아쉽지만 조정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이제 살짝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그랬더니 오늘 어때요? 바로 떨어지죠. 바로 1% 가까이 삼성전자가 뚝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왜 그러면 언제 올라갈 거고? 그러니까 제가 삼성전자는 정말 차트에 딱 맞춰가지고 두 가지만 본다 그랬잖아요. 수급하고 차트하고, 다른 거 뉴스 뭐 반도체가 앞으로 날아가요, 뭐 떨어져요, 뭐 그냥 차트 보면 다 나와요. 그렇게 할 건지 안 할 건지 이렇게 눈에 보여요. 그죠? 딱 오늘도 그걸 딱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떨어진 이유, 먼저 표면적인 이유. 표면적인 이유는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추경호가 대주주 양도세 기준 완화를 검토하고 있지 않다. 딱 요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는데 요 얘기가 나오면서 대주주 양도세를 기준을 완화하지 않다 그러면은 대주주들이 어떻게 했어요? 양도세를 갖다가 안 내려고 연말에 팔잖아요. 냅다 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냅다 팔면은 어떻게 돼요? 주가가 떨어지죠. 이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대주주들이 양도세 안 내려고 양도세 기준을 완화하지 않으면은 양도세를 갖다가 이제 내야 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양도세를 안 내려고 대주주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매도를 하니까 파니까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 이거예요. 근데 총선이 최대의 핵심 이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자, 윤핵관. 자, 딱 아주 기사가 나왔어요. 윤핵관 권성동. 예, 권성동의 총선 승부수 바로 양도세 기준 완화입니다. 일단 공매도 금지는 했어요. 그죠? 공매도 금지를 했는데 뭐 어쨌든 했어요. 그죠? 제대로 완전히 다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안 됐다고 하죠. 안 됐는데 그래도 공매도 금지를 딱 했어. 그래서 좀 덜하긴 덜해. 그죠? 근데 양도세 기준 완화 이제 요것도 근데 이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공매도도요. 공매도도 처음에 금지 안 한다 그랬어요. 그죠? 기관에서는 금지 안 한다 그랬는데 정부에서 어떻게 해요? 일요일 날 느닷없이, 그죠?
출근도 안 했는데 우리는, 그죠? 일요일날 느닷없이 공매도 전면 금지 딱 때리는 거야. 이번에도 주식 양도세 기준 완화 안 합니다 라고 했지만, 어떻게 해요? 여기서 딱 여기서 해 하면은 하는 거예요. 그쵸? 누가 더 힘이 세요? 지금 어때요? 지금 힘이 센 쪽이 하는 거예요. 힘이 센 쪽이 지금 어떻게 해요? 총선에 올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할 가능성이 높은 정도가 아니라 한다고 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양도세 기준 완화가 되면 주가가 다시 이제 또 올라가겠죠. 지금요. 지금 자, 미국장은요. 요게 지금 다우지수, 나스닥, 요거 나스닥 지수예요. 나스닥 지수 봐봐요. 전고점 돌파해가지고 쭉쭉쭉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우지수도요, 더 올라가요. 막 계속 쉬지도 않고 계속 올라가요. 미국장은 한 번 올라가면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자, 똑같이 10월 달에 떨어졌는데 11월 달부터 반등 나온 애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요거는 우리나라 지수 봐요. 우리나라 지수는 코스피, 코스닥 못 올라가잖아요. 그나마 최근에 삼성전자가 올라갔던 게, 삼성전자가 올라갔던 게 여기 코스피에는 삼성전자하고 연관돼 있으니까 그나마 요렇게 조금 더 올라갔던 거예요. 더 못 올라가는 코스닥은 왜 못 올라가? 여긴 코스닥인데 얘네는 2차전지하고 밀접한 연관관계가 돼 있잖아요. 2차전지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못 올라가니까 코스닥도 못 올라가는 거고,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올라가니까 그나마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가 중심선이에요. 중심선이 항상 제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중심선 돌파하니까 이렇게 가요. 그죠? 근데 코스피는 중심선 돌파하니까 그나마 가요. 요 중심선이 여기에요. 지금 주가가 여기에요. 그죠? 근데 코스피는 그렇게 올라왔는데 코스닥은 중심선이 여기에요. 그죠? 여기. 그러니까 중심선 돌파를 못하고 있잖아요. 못하니까 오늘도 또 뚝 떨어진 거예요. 결국은요, 지수가 못 올라가면은 종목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연관된 종목들은요. 자, 그런데 삼성전자는 코스피하고 연관이 돼 있죠. 그러면 결국 지수가 땡기면은 올라갈 게 삼성전자다. 그런데 삼성전자가 어제 마치 금방이라도 8만 전자까지 막 올라가려는 그런 막 엄청난 수급이 들어오는 것처럼 보였고, 반도체 호재도 빵빵 터지면서 더 갈 것처럼 보였는데 왜 오늘 뚝 떨어졌느냐? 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오른 게 희한하게 이렇게 세게 오르면은 분명히 73,600원을 돌파할 만도 한데 73,500원에서 100원 차이로 못 올라가고 딱 못 올라가더라. 왜 이걸 갖다가 못 올렸을까? 어제 삼성전자의 호가창을 보잖아요. 호가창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잘 봐요. 오늘은 모르겠는데, 자, 어제 삼성전자 호가창을 보면요. 여기 호가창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여기 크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에 73,500원이 이제 딱 있었어. 가격이.
그리고 이 매도 이쪽 물량에, 그죠? 매도 물량 여기 이쪽이 매도 물량, 이쪽이 매수 물량이잖아요. 매수, 여기는 매도. 이쪽 물량에 여기에 여기 매도 물량 여기에 얘네들이 여기 보통 몇만 주 정도 있어요. 뭐 보통 5만 주, 8만 주, 뭐 많으면은 한 10만 주 이렇게 되는데 이 73,500원에 150만 주가 딱 있는 거야. 150만 주. 150만 주가 딱 있었는데 이거를 어떻게 깨냐고. 이거를 어떻게 아무리 먹어도 그냥 150만 주가 계속 나오는 거야. 누군가 계속 먹어. 계속 먹어도 계속 150만 주야. 누가 그냥 꾸역꾸역 쌓아놓고 있어요. 이게 주가를 딱 컨트롤하는 애들이에요. 나는 73,600원으로 넘어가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너한테 미안하지만 73,600원은 못 주겠다. 그러니 73,500원까지만 먹고 가만히 있어라. 요 얘기를 갖다가 차트에서 요 호가창에서 딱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얘기를 한 거를 못 들었다. 못 들었으면은 귀머거리지. 딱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150만 주를 딱 내면서. 그죠? 그래서 그걸 보고 아, 못 올라가는구나. 그거를 그러면 얘네가 갠지 어떻게 알아요? 알아요. 어제 그랬죠. 이렇게 올라가고 수급이 들어오는데 외국인의 수급이 안 들어왔다 이거예요. 기관에서 340만 주가 들어왔고 외국인은요 거의 없어요. 21만 주면은요 그냥 쌤쌤이에요. 쌤쌤. 그냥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그냥 없어요. 이렇게 최소 200만 주 이상이 들어와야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4년 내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 이제 한 달만 지나면 5년째 제가 얘기하는 거 5년째. 예. 그런데 200만 주 이상이 들어와 200만 주 이상이 들어오면서 막 400만 주, 300만 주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 된다고. 그런데 그거를 외국인들이 자기가 하겠다 이거야. 내가 외국인이야. 내가 해야지. 왜 기관이 하느냐. 너 못해. 그리고선 딱 150만 주를 깔아놓고선 못 돌파하게 딱 막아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이 바보가 아닌 이상 그걸 봤지. 저거 안 되는구나. 그럼 내일 팔아야지. 그리고 냅다 팔겠죠 이제. 자, 그런데 이거 봐요. 외국인이 오늘 조금 팔았어요. 이거 봐. 60만 주 정도 팔죠. 요런다니까. 오늘 주가 떨어지는데 개인도 팔고 외국인도 팔고 기관 조금 샀어요. 요게 바로 실질적으로 주가가 요렇게 딱 떨어진 이유예요. 뭐라고요? 외국인이 안 사서. 한마디로 그냥 아주 심플하게 그냥 외국인이 사면 올라가요. 외국인이 안 사면 떨어져요. 요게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기업인 것 같아도요. 예, 지분이 외국인이 50%가 넘게 갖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거예요. 그러죠? 자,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지지라인이 71,000원이에요. 71,000원. 71,000원을 안 깨면 돼요. 주가가 또 내려왔다가 71,000원 안 깨고 또 올랐다가 여기서 지금 봐요. 73,000원대를 73,000원대요. 73,600원이 최고 고점이니까 73,100원, 200원, 300원, 400원, 500원 요렇게까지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다가 떨어졌다가 왔다가 떨어졌다가 왔다가 떨어지겠죠. 그러다가 또 올라오겠죠. 그러면서 외국인이 지들이 생각할 때 지들이 물량을 충분히 모았다고 생각을 하던지, 그죠? 아니면은 때가 됐다고 생각하던지, 판단은 외국인이 판단하는 거야. 그럼 우리는 그거를 미리 신경 써서 맞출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보다가 외국인이 이걸 뻥 뚫어. 73,600원을. 그러면은 아, 이제 가는구나. 그럼 그때 가서 봐도 돼요. 왜? 그때 가면 진짜 가니까. 자, 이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삼성전자는 언제 8만 전자가 가느냐? 바로 외국인이 73,600원을 지네가 많이 사서 200만 주 이상 딱 기준을 적어주잖아요. 딱 확실하게 꼭 찍어가지고 200만 주 이상, 뭐 300이고 400이고 500이고 700이고 그냥 떼거지로 들어오면서 73,600원을 장대 양봉으로 올리던지, 아니면 보통 외국인들이 잘하는 짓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개미가 못 들어오게 하려고 갭을 띄웁니다. 갭을 띄워서 73,600원이 여기 라인이 73,600원이라고 치면은 여기를 갭을 딱 띄워가지고선 여기서 시작해요. 갭을 띄워서 이 위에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양봉을 만들면서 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